최근 출생통보제를 도입하는 가족관계 등록 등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안이 국회에 제출됐습니다. 이 법은 출생신고를 하지 않아 국가로부터 보호받지 못하는 아동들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 마련됐는데요. 출생통보제가 무엇인지 또 관련된 자세한 내용 키워드 이슈에서 알려드립니다. 출생통보제란 아이의 출생신고를 부모가 하기 전에 국가기관 혹은 의료기관이 아이의 출생을 국가에 통보하는 제도를 말합니다. 아이가 부모의 자녀이기 전에 아이 그 자체로 권리를 인정하며 태어남과 동시에 사회가 보호해야 한다는 이념이 담긴 제도라고 할 수 있죠. 출생통보제에 따라 산부인과 등 의료기관의 장은 아이가 태어나면 칠 일 이내에 산모의 성명과 주민번호 등을 건강보험 심사평가원에 보내거나 십사 일 이내에 지자체에 송부해야 합니다. 지자체에서는 통보받은 출생정보를 확인해 부모에게 알리고 출생신고를 하도록 해야 하는데요. 만약 신고하지 않으면 가정법원 확인을 받아 직권으로 출생을 기록할 수 있습니다. 이미 영국이나 미국, 호주 등 해외에서는 부모뿐만 아니라 의료진에게도 출생통보 의무를 공동으로 부여해 아동의 출생 등록이 누락되지 않도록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출생통보제는 왜 필요할까요? 현행법상 우리나라 출생신고 의무는 부모에게 있습니다. 그런데 만약 부모가 고의로 아이의 출생을 신고하지 않으면 국가가 아이 존재를 알기 어렵고 법의 보호를 받을 수 없죠. 지난해 말 제주에서는 출생 등록이 되지 않은 이십 대 세자매 사연이 알려져 논란이 일었습니다. 이 자매는 출생신고가 되지 않아 정규 교육은 물론 의료 혜택도 받지 못했는데요. 이처럼 기본권을 보장받지 못할 뿐 아니라 범죄나 아동학대, 방치, 유기 등에 노출되기 쉽지만 가해자가 처벌받긴 힘듭니다. 출생신고를 하지 않은 부모의 처벌은 과태료 오만 원에 불과한데요. 이천이십 년 출생신고 건수는 이십팔만 육천여 건이지만 출생신고를 하지 않은 건수도 사천 건에 육박합니다. 이 아이들은 아직 미등록 아동인 셈이죠. 그러나 출생통보제를 반대하는 목소리도 있습니다. 바로 의료기관입니다. 의료기관들은 행정적인 업무에 대한 부담과 더불어 의료인이 출생신고에 필요한 정보를 확인하기 어렵다는 입장입니다. 즉, 산모가 알려준 정보가 사실인지 확인할 방법이 없기 때문에 정확한 신고가 불가능하다는 뜻이죠.
또 다른 사각지대에 대한 우려도 있습니다. 원치 않은 임신으로 출산하는 산모들의 경우인데요. 미혼모 같은 위기 임신 상태의 여성은 출생신고를 피해 의료기관을 기피하게 되고 안전이 보장되지 않은 상태에서 아이를 낳을 수도 있다는 거죠. 이러한 의견들을 종합해 의협에서는 개정 반대 의견을 제출했습니다. 출생 통보제를 두고 아동의 권리 보장인지 의료기관에 대한 부담일 뿐인지 한동안 논란은 계속될 것으로 보입니다. 가정과 국가라는 울타리 속에서 보호받아야 할 아이들의 기본권을 지켜주는 것이 지금도 너무 늦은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더 이상 세상에 존재하지 않은 아이들이 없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키워드 이슈였습니다.